자, 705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된. 자, 근은 x의 값이니까 어디에 넣어준다? x자리에 넣어준다. 바로 넣어줍시다. 알파 제곱 플러스 3 알파 마이너스 1은 0. 자, a네요. A를 넣었어야 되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A라고 합시다. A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1은 0이다. 자, 요 식의 한 근은 b잖아요. 그지? 그럼 b를 넣을 수 있잖아. B제곱 마이너스 5b 마이너스 2는 0인 거야. 자, 문제에서 구하는 시간 보자고. 자, 2a제곱 플러스 6a b제곱 마이너스 5b. 자, 요 식은 그대로 여기 있어. 얘만 넘겨주면 돼. 얼마가 돼? 2가 되지. 얘 바로 나오잖아. 자, 얘는 얘의 두 배잖아. 그지? 지금 얘가 a제곱 플러스 3a. 자, 마이너스를 넘겨서 1로 바꿔줬으니까 두 배를 해주면 돼. 두 배. 그러면 2a제곱 플러스 6a 되잖아. 그지? 얘 2 되지. 얘가 얼마다? 2다. 더해주면 답이 된다는 거죠.